오늘 또 뭐 귀한 분 한 분 오시니까.
두 분이 비슷하게 링티를 입으셨네요, 이렇게.
요즘 유행인 거 안 해?
저도 이제 옛날 한물 간 <laughs> 사람이잖아요.
예, 누가요?
누가 함부로 가요?
누가 가요?
그런 얘기 함부로 얘기하지 마세요. 지금.
그럼 난 거의 죽어야 돼요. <laughs> 아니, 또
그러니까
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.
하면 안 돼. 아, 뭔 얘기하는 거야?
본업이 현역이 아니니까 이제
그러니까 국가의 상징이 된 거죠, 사실은 진짜로.
그렇죠. 내가 청소년기부터 다 함께한 사람이야.
중간중간 그러네요.
지금 20대 지금 뭐 결혼하신 거 제가 다 보고 있어요.
나 봤네.
물론 제가 결혼식에 초대받은 건 아니지만. <laughs> 가지!
아, 초대했으면 갔겠네.
내가 갔어야 돼. 내가 알아서 갔어야 되는데.
갔어야 되네.
다 초대였죠? 그러면 입장 안 돼요.
그쵸, 그쵸. 아, 예, 입장 안 되긴 해요.
그거 맞죠?
예.
입장이 힘들어.
선수 시절에 아팠던 데가 가만히 있을 땐 괜찮다가 좀 이렇게 하면은 입질이 올 때가 있어요.
아, 올라오니까. 얼음 위에서 그 보세요. 그 동작. 야, 그런 동작은
아유, 그건 뭐 아무나 하냐. 우리는 근데 평생 말을 해도 입술이 안 아프죠. <laughs> 그게 참 다행이야.
네네.
자주는 아니더라도 청소년 때부터 봐왔잖아.
네네네.
오늘 처음으로. <laughs> 아니, 오늘 많이 친해졌어.